주세페 살포시 올려놔도 될까요? 세페 세페 주세페 살포시 살포시 올려놔도 될까요? 짝태기 진노. 아니 뭐 싫으면 말해, 바꿀게. 아니 뭐 채팅창 기능은 뭐 폼으로 달려있나?
맞서려 하다니. 상대를 보는 눈.
아니 뭐 센티넬님, 아니 테이크 매칭 돌려놓고 그렇게 당당하게 주세페 올려두시면은 제가 부담감이 좀 커지니까 다른 캐릭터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그런 어? 아 토, 토마스 불렸네. 아 근데 주세페 한 판 하면 안 되나? 주세페 한 판 할게요. 주세페 한 판 할게요. 사이어스님 괜, 괜찮아요? 주세페 한 판 괜찮아요? 어? 괜찮아요 사이어스님? 주세페 어? 괜찮아요? 암묵적인 동의 확인. 한 번만 이기고 끄고 싶네요. 살려주십시오. 죽고 싶습니다. 도대체 저 사람은 몇 엠페를 했길래 저런 저런 진심이 우러나오는 문장을 계속 뽑아내는 거지.
어딜 보시면 더 뜨겁게 널 위한 내가 나설게. 샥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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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멋진 모습 보셨나처럼 여기야 여기.
어? 이건 누구야?
저를 도와주실 분? 저를 구제해
아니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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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세요 이거? 아니 루신이 너무 저기 많으신 거 아니야 이거는?
여기야 여기. 더 뜨겁게.
주세페 개 사기인정.
패션은 중요한 문제인데 말이야.
어쩌라고 하면서 그냥 조 패스했음.
와우, 이만 널 위한 선. 그럼 이만. 아, 그럼 이만.
어! 야! 야!
더 뜨겁게. 스모크 바. 탄산수하는 거.
사이드 뚫으러 가죠 이거. 엥? 어이구야, 왜 아저씨가?
그럼 이만. 오, 이건 몰랐지. 널 위한 화려하게 등장. 멋진 마무리.
얘들아 이거 혹시 큰일 났니?
어우, 조심하라고. 와우, 그럼 이만.
근데 인보이트 제레오를 잡긴 했는데.
오호! 스모크 바. 이건 몰랐지? 더 화끈하게.
와우, 여기야 여기. 널 위한
얘들아 그냥 트로 버스트 하면 안 되네.
여기야 여기. 내가 나설 때 아, 다시 촥촥 제 멋진 모습 보셨나? 그럼 이만 더 뜨겁게.
<laughs> 요즘 엠지들이 막 모래 뿌리면서 싸우는데, 어? 역시 또 이거 아저씨다 보니까 막 꼿꼿하게 막 대검 휘두르면서 싸우네 이거. 좀 죽으시고가 아니고 좀 주무시고.
조심하라고.
야 휴토나 굳이?
돌아가자고 친구.
휴토나 굳이?
그럼 이만. 환상수와는 다른데? 여기. 이건 몰랐지? 이건 어떠냐? 촥촥! 제 멋진 모습 보셨나요? 어딜 보시나? 주목 봐. 어우 좋아. 이것으로 끝이다.
이거 뭐 뭔가 좀 분위기가 좀 이상하긴 한데. 탱커 처음 하면 추천할 캐릭터가 있을까요? 디아나, 리첼, 도일. 각각 좀 다른 스타일인데 입문 탱으로 괜찮은. 뉴비한테는 라이샌더가 최고죠. 저 사람은 니값 하고 있는 거니까 그냥 무시하면 됩니다.
더욱 화끈하게.
아니 그리고 애초에 박라세드를 온몸 비틀게 해가지고 잘할 사람이면은 그냥 다른 정상적인 오피 그냥 개 사기 탱커 하면 더 잘함. 이게 맞나?
널 위한
아! 아니 근데 나한테 그걸 왜 써? 쟤는? 내가 지금 마주 국만해도 몇 개냐 대체. 아니 저한테 그걸 왜 쓰냐니깐요. 저, 저는 시민인데. 아니 저 십칠 년 산 시민인데 그냥. 어 좋다. 나이스 딸피. 오케이 좋아요. 옆에 가를, 옆에 토마스, 옆에 가를, 옆에 토마스. 아 좋아요. 쟤는 잡은 거 좋아요. 트위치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그냥 내가 정면 볼게. 일단 루시는 여기 있었는데 봤지? 토마스 앞에 있네.
준비는 완벽해. 어딜 보시?
오케이, 박스 깨주는 거 좀 개축이네. 우리 톤톤쿨이 앞에 봐줄 거니까.
여기야 여기. 산산수하는 조심하라. 내가 나설게. 자, 다시. 스핀 스파이크. 그럼 이만 널 위한
와, 이게 미친, 그래 이게 미친 홀딩이지 그냥. 오, 어떤데 어떤데 그거를 그냥 뒷라인 박살내는 거 어떤데? 이게 주세페지 그냥. 어, 달달하고 그냥. 어? 얘들아 근데 뭔가 좀 네 명 단체로 러브 다이브 느낌이긴 한데 이거. 얘들아 카를만 조심해봐. 애초에 저기 카를이 <laughs> 카를이 그거 하고 있었네 지금. 아니 카를이 딜 못 넣으니까 그냥 우르르 그냥 무너지는데 그냥.
여기야 여기. 산산수하는 근데? 너의 죄. 그럼 이만 스모크 바.
여기!
자, 다시 샥샥.
<laughs>
제 멋진 모습.
아니 이게 이게 아니야! 너 나한테 왜 궁 써?
이쪽입니다. 여기야 여기. 기바 다음 또 남기시군요.
궁캔 궁캔! 둘러 둘러!
널 위한 이것으로 끝이다. 여기야 여기. 어우 조심하라고. 어우 저런. 그럼 이만.
미친 평타 홀딩! 미친 평타 홀딩! 미친 평타 홀딩!
내게 어딜 보시나.
와, 이게 주세페지 그냥.
다음 주 하향 목록 이차공 다섯 명이랑 주세페 맞나요? 아마 그렇지 않을까요?
보셨나요, 오데트야? 제가 승리 안 보셨다고요?
어 근데 어떻게 나 이 판 이기면 또 승급전인데? 오늘 조신하게 또 승급 가나 이거? 조신 조신하게 오늘 또 살짝 올라가나 이거? 근데 네모네모빔 하향 좀 하면 안 되나? 저거 너무 개 노양심이던데. 아니 뭐 쿨 타임 정도 좀 늘려가지고 견제력 좀 줄여놔야 될 것 같은데. 저거 그냥 아니 저거 그냥 진짜 말 안됨. 스킬이 선딜 그냥 진짜 말 안됨. 오늘도 잘생겼네요 빈씨. 아이고 이민규님, 아유 반갑습니다. 윌라드 이차공 나왔을 때도 선딜 짧게 나왔다고 그때 욕먹고 하향 잔뜩 먹었는데. 오케이, 그러면은 하향하기 힘들면은 상향을 하죠. 사람들 다른 캐릭터를 다른 캐릭터도 사기로 만들어버리자. 그냥 밴이 열 개로는 부족하게 그냥 아니 그냥 그냥 사기캐라는 단어를 없애버리자. 그냥 모두가 다 좋아지는 거지. 모두가 그냥 다 사기캐 라인업이 돼가지고 뭐 특별히 무슨 캐릭이 좋다느니 뭐 그런 얘기가 안 나오도록 하죠. 그냥 다이버스 루이스 이차공 기대해주세요. 제가 봤을 때 걔네 둘이 같이 안 나옴. 걔네 각자 하나씩 하나씩 어그로 먹을 수 있어가지고 그냥 따로 나옴. 클리브, 다이무스, 루이스 얘네 세 명 그냥 각자 다른 이 따로따로 그냥 우려 먹을 예정. 클리브는 진짜 어떻게 나올지 궁금하다. 제가 봤을 때 좀 그나마 차선책 대안 중 하나가 똑같이 변신궁인데 변신 형태가 달라지는 거지. 기존의 잭과는 다른 약간 잭 엠케이 투, 잭 버전 엠케이 투 약간 그런 느낌으로 이제 또 다른 변신. 그러면 약간 괜찮을 듯. 걔는 근데 변신 안 해도 좀, 좀 그래. 걔는 변신하는 거 자체가 아이덴티티인데.
어떻게 알고 준비했다? 응? 더 화끈하게! 널 위한
이 정면에 캐럴 있거든요.
여기야 여기. 화려하게 등장. 촥촥 촥촥 멋지게 마무리.
까비다.
더 화끈하게.
오케이, 잡았고. 근데 반대쪽도 터졌죠.
워,
우리가 여기 터뜨리는 동안 우리 반대도 터짐 그냥.
더 뜨겁게. 스모크 봐. 음, 패션은 중요한 문제인데 말이야.
이쪽이요. 이쪽이요.
예.
좋은 기회를 주지.
여기 왔는데
오호! 워, 이건 몰랐지? 널 위한
승기를 잡을 더블 킬.
얘들아 반대쪽 좀 캐야 됐지 이러면. 그래 그래 오케이 오케이
네 가치를 보여봐.
더 화끈하게.
오케이. 디버프 잔뜩 붙여주고 한번 눕혀주고 <laughs> 그 다음에 돌 도우러 가.
오호! 더 화끈하게.
일단 얼굴에 모래 한번 뿌려주고 옆으로 피하면서 다시 눕히죠. 평타 홀딩, 평타 홀딩, 미친 평타 홀딩. 아,
이쪽이고 다음에 내가 돕겠습니다.
아니 이걸 잡기를 당해.
널 위한 선 너길 보시.
네 가치를 보여.
님 왜 안 넘어지? 섭섭하게.
내 죄송합니다. 이건 어떠니? 제 멋진 모습 보셨나요? 미안합니다.
좋은 기회를 주지.
저는 자비가 없거든요.
네 가치를 보여봐. 갈라버려.
얘들아 뭐 어찌됐든 뭐 우리 뭐 잘 뭐 어? 초반 잘 푼 느낌이니까 어 good.
왜
야야야야야 똥 똥머리 있다. 저 똥 똥머리. 내가 뒤에 볼게.
좋은 기회를 주지.
너길 보시면
저기
산산수완 조심하고 봐, 여기야 여기.
네 가치를 보여.
오늘 우리의 백화장을 잡는데 너무 하루 종일 걸리는데?
더 화끈하게.
많이
오케이, 왼쪽 위에 드붕이 있거든요. 일단 가는 척 하면서 안 가. 그냥 가는 척해서 심리전 한번 해. 그리고 안 가.
이마 다 함께 나누고 싶군요. 널 위한 여기야 여기.
좋은 기회를 주지.
화끈하게. 내가 나설게.
어? 어?
다음엔 내가 돕겠습니다.
오, 참나 이렇게 캔슬 나는 건 처음이네.
산산수와는 다른데?
쓸모없는 동물이었어.
이쪽이요.
인간이라면 모를까.
이쪽이요.
네 가치를 보여봐.
<laughs> 심리전 미치겠지. 일어났는데 그냥 안 보이면은 그냥 미치겠지 그냥.
어딜 보시나?
그리고 미친 평타 콤. 아니 그냥 심리전 이지선다 걸어버리기.
패션은 중요한 문제인데 말이야.
그냥 안 보이노? 어? 그래 이 녀석아, 어? 그래 좀 눈 관리 좀 잘 하란 말이야. 어? 아니면 뭐 어디 뭐 그래 저 누구냐 스텔라처럼 뭐 시술이라도 받고 오시든가 그냥.
어떻게 알고 준비했대?
야야야야야야야 야 진짜 앞이 안 보이는 놈이 저기 가서 죽었네 이거. 아이고 안 돼 껴가지고 진짜 앞이 안 보이는 놈이 죽었네 씨.
어, 조심하라고. 널 위한 선. 그럼 이만.
데이 안 보이노.
여기야 여기. 어우 저런. 너의 죄.
스텔라는 그거 다 보이는 판정 있어가지고 그냥 개 사기긴 해요.
다 함께 나누고 싶군.
아니 왜 캔슬이 안 되냐?
좋은 기회를 주지.
더블 킬. 어우 저런.
네, 안 보인다 하셔서 잘 보이게 바꿔드렸습니다. 마렐레는 버린 캐릭터인가요? 마렐레는 버린 캐릭터가 아니고 애초에 안 하던 캐릭터예요. 걔는. 걔는 애초에 나랑 안 친하다니깐요. 뭐 친했던 애가 멀어지고 자시고 이런 기분이 아니고 애초에 안 친했다니까 나랑. 난 사이퍼즈를 해온 십몇 년 동안 나는 한 번도 마렐이랑 친했던 적이 없어.
스모크 바. 여기야 여기. 어우 저런. 이쪽이요.
아 왼쪽에 캐릭터가 있는데 이거.
환산수와는 다른데? 여기야 여기. 너의 죄. 그럼 이만. 이건 몰랐지? 널 위한 선.
어 겹쳐버렸네. 일단 캐를 잡은 건 좀 개추긴 한데. 오 칼을 오 정확히 뭐야.
세상의 운명을 정하는 우리다.
와 네모네모 빔 나이스. 틀어먹은 개추. 아이고 저런. 와 씨.
그럼 이만.
아
죄송해요.
튀어. 뒤도 돌아보지 말고 그냥 도망가.
너길 보시네.
좋은 기회를
저 화끈하게. 난 전생. 여기야 여기.
앞에 견제 한번 살짝 해주고 shift로 디버프 넣어주고.
공격! 승기를 잡을 기회요.
<laughs> 그냥 개 꼴받는 캐릭터의 정석.
널 위한 선물. 너길 보시네. 어우, 조심하라고.
앞에 드럼통 뿌려두고. 근데 굳이 우리가 들어가주지 않아도 되긴 해. 야, 나부터 갈게 테이야.
워우. 내가 나설게.
일어나는 타이밍에 응.
멋지 마무리. 여기야 여기. 이건 몰랐지. 스모크 바 이쪽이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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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면 모래 뿌리기. 야?
이만.
얘들아, 칼을 찾아라, 칼을. 내가 얘 홀딩할게. 자, 평타 무콤 시간입니다, 선생님. 젠장. 야? 아예 안되죠, 안되죠. 님플 스틱은 근거리 판정이 아니라 원거리 판정이랍니다.
여기야 여기.
아유, 어떡해. 진짜 카운터각 하나만 보고 지금 그 오랜 시간 맞으셨는데.
이만 다 함께 나누고 싶은 내 치수는 어떻게 알고 준비했죠?
자, 괜히 여기 어? Smoke bomb. 어? 아, 근데 괜찮 괜찮. 저 잡을 만한 인력이 없어요 지금. 나머지 다 정면 보고 있죠? 이 괜찮긴 해. 공 뺀 거예요 그냥. 자, 드럼통으로 둘 눕혀주시고 shift로 살짝 이동해주고 그 다음 궁.
탄산수와
얘들아, 일단 딜게 딜게. 어?
이만 다 함께 나누고 싶군요.
큰일 난 것 같은데요?
어우 저런.
절 용서하시.
아, 아, 이 또, 아, 왜 이러시나. 아, 또 이 아무리 인기가 많다자면 이 삼 대일 데이트는 좀. 야, 도일아, 넌 어떻게 살아가는 거냐? 진짜 편하게 할게요.
널 위한
Smoke bomb 괜히 앞에 던져두면 적한테 심리전. 야야, 그건 아니지.
여기야 여기. 이건 어떠니?
하여튼 뭐 나는 최선을 다했다. 어, 친구야. 음, 거기서 대뜸 제켈 궁이 맞을 줄은 난 몰랐지. 아니, 편하게 하라니까 궁을 맞으면 어떡해. 오, 기절 나이스. 근데 이거 호자는 안 줄 듯? 쟤네도 컨디션 많이 빠져가지고. 이거 사이버 먹을 수 있나요? 레베카 사이버 먹을 수 있나요 혹시? 레베카 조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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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버 먹자. 조금만. 많이도 말고 그냥 조금만 사이버 먹어. 조금만.
쓸데없는 행동이었어.
나쁜 짓을 시작하지.
싫어해요? 호자가 레이저 써서 살려준 거 싫어해요? 천천히 하면 나빼되기네 우리가.
여기야 여기. 널 위한 선물. 조심하라.
저항.
내가 나설게.
와씨. 어 근데 이거 좀 개 에바 쳤는데? 어, 칼을 죽어서 다행이다.
이건 몰랐지. 여기야 여기.
저라도 살아야 되거든요 이거?
스모크 봐. 조심하라. 산산조각 그래? 여기야 여기.
근데 나는 안 죽긴 하는데 지금.
그럼 이만.
작별할 시간이 되어.
워워. 여기야 여기. 함께 나누고 싶군요.
가야 돼. 근데 오 대 오잖아.
구제해 주실 분.
얘들도 근데 빠졌다 사 대 오라.
어우 저런 더 화끈하게. 널 위한
아니 뭐 저게 뭐 꿀 발라놨어? 왜 이렇게 씨.
이건 어떠냐?
얘들아 둘 홀딩 중.
보셨나? 어딜 보시나? 더 화끈하게. 그럼 이만. 어우 저런.
아니 꿀 발라담. 꿀 발라놨음. 아니 꿀 발라놨냐고. 꿀 발라둠. 아니 저기가 허니존인데 허니존. 아니 허니존 다네 이거. 어? 달달하네 허니 허니존 그냥. 그 게임. 여러분들 허니존 말고 허니 캐릭터 주세페 하십시오. 허니 캐릭터. 야 그냥 얘는 혓바닥만 갖다 대도 그냥 꿀이 떡떡 떨어진다 그냥.
아, 고난의 끝에 감미로.